네, 아쿠아굿맨입니다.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정말 물 생활에서 일도 모르는 그 친구가 동네 수족관에서 구피 키운다고 해서 삼십만 원 가까이 썼는데 그 친구가 참 안타까워서 그 친구를 위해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일단은 이 영상의 주제는 그 구피만 잘 기르는 어항 만들기입니다. 구피만. 다른 건 모르겠고 관상도 잘 모르겠고 음, 구피만 잘 키우고 싶다. 구피가 자꾸 죽는다. 그 친구도 이제 한 마리씩 죽기 시작했대요. 답답하죠, 사람이. 그러면은 구피만 키우는 걸 일단 해볼게요. 여기 영상에 나와 있는 게 답니다. 요것만 사시면 돼요. 요것만. 자, 어항. 그리고 여기 부착식 온도계. 이 부착식 온도계 만져보면 지금 이십사 도 표시가 돼 있는데 만지면은 이 온도가 변해요. 이거 인터넷에서 오백 원도 안 해요, 하나에. 자, 히터. 자기 어항의 크기에 맞는 히터를 고릅니다. 자, 여기 이런 데 보시면 와트수가 있어요. 그죠? 이 와트수 어항 크기에 따라 바꿉니다. 이거는 인터넷 치면 그냥 나와요. 이런 정보는 굳이 뭐 알려줄 필요 없죠? 인터넷에서 잘 보시고 사시면 되고요. 자, 이거 기포기. 기포기는 소리가 안 나냐 나냐가 중요하고, 또 내가 얼마나 구피를 많이 키울 거냐에 따라 이거 선택하는 게 중요하긴 한데, 우선 어, 이게 내가 그냥 구피를 처음 키워보고 구피를 죽이지 않는 게 목표다 하면 보통 어항이 한 개겠죠? 어항이 한 개일 때는 아무거나 사면 됩니다. 그냥 싼 거. 근데 소리가 많이 나는 게 좀 싫다 라고 하면 브로아를 하셔야 되고요. 어, 브로아에 대한 정보는 또 인터넷에 잘 나와 있죠. 브로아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일단 처음 시작하시면 이렇게 이거 사는 게 나아요. 이거 싸고 나중에 물생활 계속 하실 때 쓸 일이 많아요. 이게 이 친구가, 이런 친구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요 이 구짜리 기포기 그냥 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과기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여과기 어떤 거 써야 되냐, 뭐 종류도 많고 가격도 비싸고 다 필요 없습니다. 인터넷에서 이팔이이 엑스와이 여과기 키셔서 제일 싸요. 이거 이거 세 개 다 합쳐도 삼만 원이 안 될 거예요. 아무리 비싸도. 자, 이거 한 삼천 원 할 거고요. 이거 한 오천 원 하나? 이게 한 만 원 하나? 이 와트수가 높으면 좀 비싸요. 이건 이백 와트짜리는 비싸요. 자, 이렇게 세 개 사면 돼요. 자, 이 스펀지 여과기도 어, 요거는 부착식이죠? 부착식. 지금 제 어항에 있는 거는 부착식이 아니에요. 그죠? 이거는 단지형 여과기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또 다시 얘기해 줄게요. 일단은 다 저, 저렇게 생긴 여과기나 이렇게 생긴 여과기나 원리는 다 똑같아요. 이 스펀지를 통해서 하는 거니까 그냥 스펀지 여과기에서 하면 돼요. 근데 스펀지 여과기도 독일에서 만든 거 있고 뭐 일본에서 만든 거 있고 뭐 되게 많은데 다 필요 없고 중국산 엑스와이 요거 이팔이 저거 제일 싼 거 사면 돼요. 이거보다 더 싼 게 있으면 싼 거 사면 돼요. 그리고 어, 스펀지 여과기는 자기 어항에 크게 맞는 걸 고른다.
자, 어항입니다. 자, 어항은 어떤 어항을 사도 돼요. 플라스틱 어항을 키워도 되고 뭐 유리어항을 키워도 되고 상관없지만, 우선 어항은 처음에 초보이실 때는 보통 한 자 반 정도 추천드립니다. 한 자 반이라고 하면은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정도 되는 어항입니다. 크기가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여과기 이렇게. 자, 내가 당장 구피를 사고 싶다. 너무 너무 이, 이 저기 어, 지역 카페 지역 화폐를 빨리 쓰고 싶다 하면은 수족관 가서 딱 요렇게 사면 됩니다. 인터넷도 뭐 너무 오래 걸린다 하면은 수족관 가서 이렇게 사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수족관 가서 이제 뭐 얘기해보세요, 그건. 자, 이거 어항. 어항은 정확히 가격 모르겠는데 보통 사십오 센티미터 하면은 한, 한 사, 오만 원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가 저는 어항을 항상 대량으로 사가지고 이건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 정도 되는 어항을 삽니다. 어, 일단 어항이 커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물 관리가 잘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어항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어항이 작을수록 어, 물이 작아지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여러분 질문이 있죠. 왜 바닥재도 안 깔고 뭐 안 하냐. 변수를 가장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변수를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여기 안에 자꾸 뭘 집어넣을수록 여러분들에게 자꾸 뭔가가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그거는 어, 바닥재일 수도 있고 같이 구피 말고 다른 애들을 또 데려온다면 그 친구들이 될 수도 있어요. 제 친구를 예를 들자면 구피를 샀는데 베타가 이뻐서 베타를 샀대요. 그 베타를 이렇게 구피 치어통 있죠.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놓고 여기다 베타를 안에다 집어넣고 키우고 밖에서 구피를 키웠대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둘 다 죽는 거예요. 예. 근데 베타가 세니까 베타 남고 어, 보통 면역력이 약한 구피가 죽겠죠. 이거는 그냥 하지 마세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그냥 다 하지 마시고 구피만 키우는 겁니다, 여기다. 자, 그럼 물은 어떻게 넣어요? 물. 물 그냥 수돗물 있죠. 수돗물. 아, 수돗물을 넣고 염소가 채워져 있잖아요. 수돗물을 다 넣고 여과기 기포에 꽂아서 여기, 여러분들 이거 수족관 다 알려줄 거예요, 인터넷에서. 여기다 꽂아가지고 에어 여기다 연결해서 이렇게 넣어놓으면 됩니다. 네, 넣어놓고. 자, 아, 뭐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게 왜 이걸 안 쓰냐면 저는 이게 잘 떨어져요. 네, 단지 여과기는 잘 붙어있고. 자, 이거 여기다 넣어놓으면 됩니다. 이런 거 다 기초죠. 자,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밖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물 밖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안에 세팅이 이렇게 되겠죠?
네, 들어가다 치고, 어, 나 물을 이제 받아줍니다. 물을 받아주면 기포기를 전원에 꽂고, 이 기포기가 이렇게 밑에 있을수록 기포가 안 좋아요. 기포기는 최대한 위로 올려놔서 어디 선반에 얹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초기 세팅 끝났어요. 자, 이 상태만 기억하세요. 끝났고, 자, 물을 받고 물 온도를 한번 봐요. 어느 정도 되나, 내가 키우고 싶은 온도가 어느 정도 되나. 이, 보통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 물을 어느 정도 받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이게 지금 탁자라고 쳐요. 이, 아, 이, 이 밑에 다이가 있다고 쳐요. 다이가 있고, 이제 물고기 나 이렇게 키울 건데 이렇게 볼 거야. 볼 거면 이제, 이제 저 스펀지 여과기, 저기 히터, 어, 이거 이건 위에 있죠? 다 설치를 했죠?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뽀글뽀글 나올 거예요. 뽀글뽀글 나와요, 기포가. 그 당, 그 상태에서 수돗물을 꽉 채운 다음에 하루 지나서 고기 넣으세요. 하루 지나서. 그 끝입니다. 어떠한 약품도 넣지 마시고 어떠한 것도 사지 마세요. 이거 딱 세 개 사고, 아, 어항까지 네 개 사고, 이거 붙여놓고 하루 지나서 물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가 됐고, 뭐 이십삼 도가 돼도 되고요, 이십칠 도가 돼도 돼요. 내가 키우고 싶은 온도가 됐고, 온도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일정하게 됐고, 히터에 맞춰놓은 온도가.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그냥 넣으세요. 그 다음에 뭘 넣냐? 고기만 넣으세요. 고기만. 물고기만. 수족관 가서 이게 이뻐요. 구피가 이뻐요, 만약에. 그죠? 그러면 이 구피만 사세요. 이 구피만. 그리고 이 수족, 이, 내가 이제 수족관 가는데 이 구피랑 이 구피랑 다른 어항에 있어. 근데 둘 다 같이 키우고 싶어. 키우지 마세요. 수족관 가시면 이 하나의 구피만 사세요. 하나의 구피만. 하나의 구피만. 한 어항에 있는 하나의 구피만. 이 나중에 이 얘기는 뭐 나중에 차차 할 텐데, 어쨌든 이것저것 막 골라 담으면 안 됩니다. 이거 골라 담고 이것도 골라 담고 막 골라 담으면 안 돼요. 대신에 음, 이런 snail류, 이렇게 이건 apple snail이라고 하는데 이것보다 좀 더 작은 친구들이 있으면 좋고, 어쨌든 snail류 같은 거 하나쯤은 넣어두는 건 도움은 된다. 하지만 추천, 가장 추천드리는 건 이게 구피만, 예, 구피만 넣으세요. 한 어항에 있는 구피. 그러니까 어, 수족관도 좀 믿을 만한 데를 가야 되고, 일단 구피를 좋은 거, 건강한 거 사야 되는 게 가장 키포인트긴 한데, 그걸 제외하고 너무 많은 물건들을 사지 마시고 정말 화면에 나오는 요것만 딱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우고 싶은 구피 한 종류를 정해서, 막구피면 막구피, 고정구피면 고정구피, 한 종류만 딱 정해서 깔끔하게 그것들만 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하루 동안 여러분 아이쇼핑 하세요. 하루 동안 카페 가고 뭐 수족관 가고 충분히 알아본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구매를 하는 거예요. 저는 어, 수족관도 좋지만 구피 전문 수족관이 아니면 수족관에 사지 마시고, 구피 전문 수족관 혹은 어, 개인 분양 받으셔도 되고요. 혹은 그냥 저, 저 같은 물방에서 이렇게 받으셔도 되고요. 근데 어쨌든 구피를 살 때는 한 어항에 있는 친구들을 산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이렇게 어항이 떨어져 있어도 그냥 이 어항에 있는 친구들만 산다. 만약 예를 들어서 이거 살 거야, 이것만 산다. 알겠죠? 이거는 일반 수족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반 수족관에서. 왜냐면 일반 수족관은 물이, 물고기 들어오는 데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이 물과 이 물이 다르단 말이에요. 섞으면 안 돼요. 근데 저처럼 물방은, 물방이나 구피 전문 수족관 breeder들은 어느 정도 물이 다 맞은 상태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 친구들과 이 친구들을 섞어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 일반 수족관은 공급 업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어제 A 수족, A 양식장에 들어왔고 이거 B 양식장에 들어왔다 그러면 다른 물이고 다른 개체예요. 섞으면 베타랑 구피가 섞이면 죽는 그 꼴이 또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자세히 물어보세요. 가서 이, 이 사람이 전문적으로 구피만 하는 건지 아니 좀 믿음이 가는지 정확하게 물어보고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예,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구피는 한 어항에 있는 한 친구들만 산다. 그죠? 보통 고정구피 살 거잖아요. 고정구피 한 어항에 있는 애들. 자, 사야 될 거. 자, 여기 화면에 보이는 거 요것만 사세요. 수돗물 채워놓고 하루 지나서 염소 날리고 온도 맞으면 그 다음날 바로 물맞댐 해서 집어넣는다. 온도 맞댐 해서. 자, 물맞댐 온도 맞댐 어때요? 간단하죠? 자, 이게 물고기 내가 이마, 이렇게 사왔어요. 물, 물고기 봉투라 치죠. 이거 물고기 안에 들어있어요. 예, 띄워놓으세요. 여기다. 예, 기폭이 돌아가고 있고 온도 잘 맞춰지고 있고 띄워놓으세요. 한 1시간? 한 시간에 두 시간. 그럼 온도 맞죠? 온도 맞죠? 꺼내세요. 여기서 이 물 절대 넣지 마세요. 다 버려요. 물 다 버려요. 수족관에 준 물, 뭐 개인 분양자가 이거 좋은 똥물이에요. 개소리예요. 다 버리세요. 다 버리고, 어, 딱 물고기 고기만 뜰채로, 아, 뜰채를 사야 되는구나. 아, 예, 뭐 밥이나 뜰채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사세요. 그것까지 뭐 관여할 건 아닌 것 같고, 음, 자, 뜰채. 뜰채로 고기를 건져서 고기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바로 집어넣으면 좀 그러니까 저는 사실 바로 집어넣고요. 여러분들은 어, 에프엠을 배우려면 별도의 그릇에 담습니다. 고기를. 집에 엄마들이 이런 거 많이 가지고 있죠? 네, 이거 쌀 씻는 거. 자, 여기다가 고, 구피를 넣어요. 그러면 구피가 올 때의 물을 조금 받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내물이죠. 내물. 내물. 이게 내물이에요. 내물을 조금씩 퍼서 여기다 넣어놓습니다. 이 물맞댐 방법은 정말 많아요, 인터넷에. 그냥 요것만 지켜주면 돼요. 자, 세 가지. 조금만 사세요. 쓸데없는 거 사지 마세요. 구피 한 어항에서만 사세요. 좋은데 믿을 만한 데서 사세요. 그 다음 물맞댐 꼭 잘 해주시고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구피가 죽지 않고, 추가적으로 뭘 자꾸 넣지 마세요, 어항에. 예, 그렇게 추천드리는 게 제, 제가 친구한테 얘기하는 게, 어항에 뭔가를 집어넣으면 집어넣을수록 어, 여러분들의 구피에게 병이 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 뭘 집어넣는 걸 지양하시고, 만약 집어넣어야 된다면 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수하고 나서 첫날은 이튿날, 첫날 이튿날 밥 너무 주고 싶지만 밥 주지 마시고 삼 일째부터 천천히 조금씩 이것만 먹여도 되나 싶을 정도만 밥을 주시면 되고요. 밥은 뭐 브라인을 제일 잘 먹긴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아무거나 플레이크형 사료 위에 뜨는 걸로, 너무 굵은 입자가 아닌 걸로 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너무 많은 돈을 구피를 처음 키우는 데부터 쓰면 구피가 싫어져요. 죽으면. 내가 이렇게 많은 돈을 줬는데 이 친구 내가 이렇게 나랑 안 맞나 그런 생각 들거든요. 이게 저도 친구한테 알려주려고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여러분도 너무 많은 돈 쓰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요것만 사서 어, 구피를 시작하면서 어, 나중에 조금씩 더 세팅하는 법도 배우고 어, 이런 어, 저도 어항에 뭐 별거 없죠. 예. 이렇게 키우는 거니까 아, 간편하게 이런 방식을 아, 탱크 어항이라고 해요. 탱크 어항. 뭐 무슨 왜 탱크 어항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탱크 어항이라고 하고 어, 탱크 어항으로 세팅을 하시고 처음에 시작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돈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